경제 전망. 비트코인 매수세가 새로운 사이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연준 금리 인하가 거의 확실시되는 상황에서 시장이 반전될까요? 뱅가드 그룹이 5천만 고객에게 암호화폐 ETF 직접 접근을 허용하면서 비트코인은 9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과연 돌파구가 있을까요? 폴란드 대통령이 의회 결의안을 무시하고 암호화폐 자산법을 거부했는데 암호화폐 커뮤니티는 왜 이렇게 기뻐할까요? 암호화폐로 세상을 다시 재고하고 24시간 부의 비밀을 파악하며 함께 천천히 부자가 되어갑시다. 12월 3일 수요일 BitcoinTV 중국어 채널 비렌 허자이, 저는 마이클입니다. bitcoin 24시간 주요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라인 CME FedWatch의 이번 데이터는 12월 금리 인하가 확실하다고 말합니다. 25 basis point 인하 확률이 84.3%까지 올랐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얼굴에 다 드러날 정도입니다. 즉, 연준이요, 얼른 금리 인하하세요. 모두가 기다릴 수 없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제 투자자들이 2026년 1월 금리 인하까지 미리 연준에 예약해 놓았다는 겁니다. 25 basis point의 확률은 66%이고 50 basis point는 25%입니다. 거의 미래의 경로를 기정사실로 여기고 투자를 배치하고 있는 셈이죠. 의미는 아주 분명합니다. 완화 사이클이 모두의 예상보다 더 빨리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최근 기관들이 매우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주식, 암호화폐, 금, 그리고 고베타 투자 상품까지 오를 수 있는 포지션은 모두 조용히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관들이 하고 있는 일은 전형적인 금리 인하 전의 기어 변속, 즉 돈이 실제로 들어오기 전에 미리 고속도로에 올라타서 자리를 먼저 잡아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증명된 바와 같이 매번 완화 사이클의 시작점은 위험자산이 가장 쉽게 오르는 초기 단계였습니다. 지금 전체 시장은 마치 거대한 금리 인하 전의 대기 기간과 같아서 모두가 한편으로는 연준의 금리 결정 회의를 예의주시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포지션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달릴 수 있는 상태로 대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금리가 실제로 내려가고 유동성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면 시장은 천천히 오르는 것이 아니라 마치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은 듯이 전면적으로 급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시장이 끝난 것이 아니라 대세 상승장 직전에 깊은 숨 고르기일 뿐입니다. 이제 ethereum 상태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ethereum은 어떤 모습일까요? 마치 진열대가 텅 빈 슈퍼마켓 같습니다. 가격은 3,000달러 선에서 움직이지 않지만 실제로 살 수 있는 ethereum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필연적으로 거래량 대비 공급 비율, 즉 이 S2는 계속 하락해 거의 바닥에 다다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ethereum 가격이 횡보하고 공급량은 수직으로 떨어지는 강한 상승 divergence가 형성된 상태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시장에서 더 이상 ethereum을 많이 팔지 않으니 매도 압력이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스프링을 더 세게 누를수록 튀어오르는 힘이 더 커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은 ethereum에 조금만 신규 매수세가 들어와도 가격이 예전보다 더 빠르게 뛸 수 있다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ethereum이 넘어야 할 고비는 3,350에서 3,450달러 구간이고 이 구간을 확실히 지지하면 ethereum의 다음 목표는 4,000달러가 될 것입니다. 지금 ethereum은 전형적인 공급 고갈 상태입니다. 하지만 수요는 언제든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전야와도 같죠. 겉으로는 아직 본격적인 장이 시작되지 않은 듯 들리지만 불씨는 이미 붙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on-chain 데이터도 우리에게 아주 강력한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이번 bitcoin 흐름은 전혀 식은 게 아니라 오히려 너무 뜨거워서 연기가 날 지경이라는 거죠. 어제는 taker와 buy의 비율이 1.17 근처까지 치솟았는데 이건 2023년부터 2025년까지 이 사이클에서 가장 높은 taker 수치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매수세가 엄청나게 강해서 매도세가 전혀 매수세의 힘을 억누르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데이터가 언제 나타났냐면 bitcoin이 급등하기 직전이거나 급등하는 과정에 나타납니다. 왜 강한 움직임이 나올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뱅가드 그룹이 규제를 풀어 5천만 명의 사용자가 bitcoin ETF를 구매할 수 있게 됐습니다. 구조적으로 매수세가 크게 유입된 겁니다. 두 번째로 전 세계 유동성이 긴축된 상황에서 이제는 숨을 돌릴 수 있는 국면으로 바뀝니다. bitcoin이 가장 좋아하는 흐름이죠. 세 번째는 최근 bitcoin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처럼 보여도 약세장에 나타날 신호는 단 하나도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맞죠? 저희가 30개 넘는 신호를 확인했는데 기관 투자자들은 지금까지 단 한 명도 빠져나가지 않았어요. 월요일 주간 리뷰에서 정리해드린 내용은 지금은 약세장이 아니라는 거, 오히려 강세장이 시작도 안 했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도 약세장이라 할 수 없죠. bitcoin은 강세장의 마지막 숨이 아니라 다음 이야기가 이제 막 시작되려는 시점입니다. 뉴스를 보시죠. 저는 지금 두바이에 있습니다. 이번 여행은 바이낸스의 초청으로 바이낸스 블록체인 위크에 참석하기 위해 왔고 곧 bitcoin 아시아에서도 다시 한번 저희의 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그 자리에서 BTV가 어떻게 아시아의 트래픽 허브가 되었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좋아요, 공유, 그리고 멤버십 가입은 지난 6년간 저희 채널의 가장 효과적이고 직접적인 응원이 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라인을 보면 최근 이틀간 bitcoin의 상승폭이 6%에 달하는 긴 양봉이었는지 한번 볼까요? 이 아래 꼬리가 특히 길죠? 맞나요? 누가 이렇게 만든 걸까요? 바로 뱅가드 그룹 방가르드입니다. 뱅가드 그룹은 세계 2위의 자산운용사라고 할 수 있는데 갑자기 bitcoin, ethereum, 솔라나, 리플 등 이런 암호화폐 ETF를 자사 플랫폼에서 직접 매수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가 개장하자마자 bitcoin은 바로 87,000에서 92,000까지 치솟았습니다. 블룸버그의 애널리스트 바르추나스는 더 직설적으로 말했는데 그는 이것을 뱅가드 효과라고 불렀습니다. 얼마나 올랐는지보다 더 무서운 건 갑자기 bitcoin이 그렇게 미움받는 존재가 아니게 됐다는 점이죠. 그래서 금지령이 해제되자마자 bitcoin의 30분 거래량이 바로 억 달러를 찍었습니다.
작년 5월 전임 CEO 팀 버클리는 bitcoin이 은퇴 투자 포트폴리오에 포함되어서는 안 된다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신임 CEO 살림 람지는 8월에도 여전히 보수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불과 몇 달 만에 뱅가드는 암호화폐 자산 거래를 전면적으로 개방했습니다. 이러한 전환을 이끈 핵심 요인은 고객의 강한 수요, 경쟁사들의 시장 선점 가속화, 그리고 bitcoin ETF가 이미 전 세계적으로 주류 자산 배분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타일러, 우리는 bitcoin ETF를 추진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고객을 위해 금을 자산군으로 사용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그쪽에 투자할 수 없다는 뜻은 아니에요. 우리는 단지 자산군이나 장기 포트폴리오에 포함될 만한 것, 내재 가치가 있고 현금 흐름이 있는 것들을 봅니다. 그리고 그런 자산군으로 사람들을 이끕니다.
전통 금융 사용자들의 암호화 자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뱅가드는 암호화폐 상품 제공을 거부하는 것이 고객들이 계좌를 해지하고 경쟁사로 이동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고 있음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이념은 시장의 압력 앞에서 지키기 어려워졌고 결국 타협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직접 상품을 출시하지는 않지만 제3자 채널을 개방해 자사 5천만 고객이 규제 심사를 거친 암호화폐 ETF를 구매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좋아요. 이제 이 뱅가드, 즉 뱅가드 그룹이 어떤 존재인지 한번 이야기해보죠. 이것은 블랙록에 이어 세계 2위의 자산운용사입니다. 그들이 보유한 고객 자산이 얼마나 될까요? 100조 달러입니다. 그래서 단일 퍼센트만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해도 그건 수십억 달러의 매수세가 되는 거죠. 암호화폐 시장이 반년은 먹고 살 수 있을 정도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왜 지금 이 시점에 뱅가드가 ETF를 출시해서 사용자가 직접 구매할 수 있게 한 걸까요? 혹시 기관들도 지금 8만 달러가 넘는 비트코인이 이미 매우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지금 사용자가 진입해도 손해볼 일도 속을 일도 없습니다. 그 뒤에 숨은 의미는 아주 간단합니다. 기관들이 전통 자본을 이끌고 저점 매수에 나서려는 거죠. 좋아요. 이제 폴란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폴란드는 미카 마이케이 회원국이자 EU의 회원국이기도 한데요. 폴란드의 시장 태도는 지난 몇 년간 계속 오락가락했습니다. 미카 규제를 너무 엄격하게 따르면 시장 규제에 너무 얽매일까 걱정이고, 반대로 너무 느슨하게 두면 규제를 소홀히 한다는 비판을 받을까 두려웠죠. 그래서 몇 년 전만 해도 폴란드는 암호화폐를 자산으로 간주하기 시작했을 뿐이었습니다. 작년 이후에 새로운 규정도 순순히 도입했죠. 그런데 현직 폴란드 대통령 카롤 나바츠가 갑자기 예상치 못한 행동을 했습니다. 그는 의회를 통과한 이 암호자산법을 막았습니다. 규제를 강화하고 제한하려던 이 법안을 대통령이 거부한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총을 들고 자유를 원하지 규제를 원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보인 셈이죠.
연구자들과 서비스 제공자들은 암호화폐 시장과 암호자산 시장에 대한 관심이 매우 크고 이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 경제와 시장이 계속해서 확장될 것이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투자자들도 이 시장에 꾸준히 남아 투자하려는 경향이 매우 강하다고 하죠. 플랫폼과 암호자산 전반에 걸쳐서 말입니다.
폴란드 대통령 안제이 두다, 안드레이 두다는 12월 2일 암호자산 시장법을 공식적으로 거부했습니다. 그 이유는 법안의 조항들이 폴란드 시민의 자유와 재산, 그리고 국가의 안정을 위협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법안은 6월 공개 이후 계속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정치인 토마시, 맨첸 등 업계 관계자들은 이미 허점들을 비판하며 대통령이 서명하지 않을 것이라 예측해왔습니다. 가장 논란이 된 부분은 도메인 차단 조항으로 규제기관이 모호한 근거로 암호화폐 관련 웹사이트를 차단할 권한을 부여합니다. 대통령실은 이 조항이 권력남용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국민의 암호화폐 분야 합법적 권익을 직접 침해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법안은 폴란드 대통령에게 반려되어 폐기되었습니다. 암호화폐 기업이 폴란드에서 사업할 때 두 가지 일만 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합니다. 필수적으로 높은 관리비를 내고 라이선스를 취득해야 합니다. 대통령은 이 법안이 폴란드 암호화폐 산업 발전을 제한하는 핵심 포인트라고 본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이 법안이 시행된다면 그건 마치 자국민을 해외로 내몰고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와서 돈을 벌게 하는 것과 다름없다는 것. 그래서 지금 폴란드는 정책의 공백기에 들어섰고 적어도 현재로서는 폴란드 기업들이 미카 마이카 법안에 겁먹을 필요도 사방에서 합법적인 라이선스를 찾아 헤맬 필요도 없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폴란드 대통령의 이런 조치가 옳다고 생각하시나요? 미카 마이케이 압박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폴란드가 결국 굴복하게 될까요? 유럽에서 규제가 일방적으로 쏠리는 가운데 암호화폐는 반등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계속 억압받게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In this world, information is currency. Encryption means freedom, and chaos is just a new order of power. Decrypt the world. Own your voice. Be your own node. Limited space, infinite worlds. Welcome to CrypTalk.
개인 투자자들이 깊게 물려있지만 지금이 기쁘게 저점 매수할 기회입니다. 11월의 조정이 과연 강세장의 조정일까요? 아니면 약세장의 전조일까요? 머스크는 종이화폐가 도태되고 비트코인이 에너지에 연동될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과연 부채 위기를 견딜 수 있을까요? 시간만이 답을 줄 것입니다. 저희 채널은 전통적으로 강세론자들이 많습니다. 저희의 서평에서는 다양한 지표를 통해 여러분께 실제로 약세장 신호가 이미 나타났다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정점 신호는 하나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조정이 32%나 빠졌다고 해서 곰시장의 다이빙 혹은 4년 주기의 시작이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표가 무엇입니까? 가격이란 무엇입니까? 가격은 일주일, 일주일, 한 캔들씩 이렇게 그려지는 것입니다. 어떤 4년 주기든 혹은 완만한 강세장의 예측이든 모두 그 시점에서 미래를 예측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흐름에 따라 움직여야 합니다. 지금 32%의 하락폭은 제 생각에는 단지 강세장 과정에서의 깊은 숨고르기일 뿐입니다. 어느 bitcoin 강세장에서 30%, 심지어 40%에 가까운 하락이 없었던 적이 있었나요? 저희가 한번 계산해 드릴게요. 2010년부터 지금까지 bitcoin은 상승 과정에서 10%를 넘는 평균 30%의 롤러코스터급 하락을 무려 여러 번 겪었습니다. 무려 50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레이스케일은 이미 아주 명확하게 말한 바 있습니다. bitcoin이라는 거는 수익이 큰 만큼 성격도 거칠고 외부에서 떠드는 소리도 크지만 결국 중요한 건 본인이 끝까지 버틸 수 있느냐는 겁니다.
제 생각에 bitcoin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천천히 상승할 것 같습니다. 업계가 점점 더 체계화되고 파생 상품과 헤지 수단이 많아지면서 변동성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봅니다. 저희가 현재 예상하는 바로는 연말쯤에는 bitcoin 가격이 약 15만 달러 정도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론적으로 bitcoin은 4년마다 반감기를 거쳐 가격이 변동하지만 그레이스케일은 이번 강세장이 기존 패턴에서 벗어났다고 봅니다. 이번 상승세는 더 이상 개인 투자자에 의존하지 않고 ETP와 디지털 자산 재무부가 주도합니다. 11월 말 기준 미국에는 124개의 암호화폐 관련 상품이 있습니다. 관리 중인 1,450억 달러 자산 구조는 과거와 뚜렷이 다르며 섹터 간 차이가 두드러집니다. 프라이버시 코인이 가장 강한 성과를 보였고 모네로는 30에서 40%까지 상승했습니다. ethereum 역시 프라이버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AI 섹터는 25% 하락했지만 니아의 cross-chain 도구 사용량은 증가했습니다. 코인베이스의 X402 프로토콜 1일 거래량은 5만 건에서 200만 건으로 늘어났습니다.
bitcoin은 이번 하락세로 마음이 불편하긴 하지만 바닥 신호가 하나씩 켜지고 있습니다. 옵션 시장을 보면 모두가 앞다투어 매수하고 있죠. 이는 모두가 일단 안전벨트를 단단히 매고 있다는 뜻입니다. 현재 디지털 자산관리 회사들은 손에 값어치 있는 코인이나 자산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투기적이고 메마른 상황은 보통 큰 반등이 오기 전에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핵심은 12월 10일에 있을 미 연준의 금리 결정 회의에서 어떤 발표가 나올지 지켜보는 것입니다. 만약 인기 있는 의장 케빈 해셋이 연준 의장으로 선출된다면 그는 9월에 CBN과의 인터뷰에서 아주 분명하게 말했죠. 기준금리 25 basis point 인하는 대규모 금리 인하의 첫걸음일 뿐이라고요. 정말 이 형님이 무사히 연준 의장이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제로 헤지는 몇 달 전에 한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그 내용에 따르면 AI는 지금 전혀 기술주도 아니고 기술회사도 아니라고 합니다. 그럼 AI는 뭐냐고요? 그는 AI가 마치 각국 정부가 벌이는 군비 경쟁의 업그레이드 버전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대가를 치르는 건 기술 대기업이 아니라 미친 듯이 부채를 늘리고 돈을 찍어내며 재정을 생명줄로 삼고 국채 발행을 현금 인출기처럼 사용하는 각국의 중앙집중식 정부들이라고 봤습니다. 결과는 무엇일까요? 금값이 올랐죠? 은도 치고 올라갔죠? bitcoin도 이제 가속 페달을 밟기 시작했잖아요. 맞죠? 며칠 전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글을 올린 거 다들 봤나요? 그가 뭐라고 그랬냐면 돈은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지만 에너지는 찍어낼 수 있냐고 했어요. 무슨 뜻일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일론 머스크는 최근 미국이 매년 약 2조 달러의 재정 적자를 내고 있으며 이것이 미국의 통화 신용에 구조적인 위험을 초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앞으로 진정한 세계의 화폐는 지폐나 디지털 법정 화폐가 아니라 에너지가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의 핵심 가치는 에너지를 기준으로 삼고 있다는 점에 있으며 통치자들이 마음대로 추가 발행할 수 없기 때문에 고인플레이션과 고부채 시대에 자연스러운 안전자산의 속성을 갖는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상황을 보면 미국 국채가 치솟고 있고 미국의 국채는 1년 만에 2조 달러나 급증했습니다. 그래서 높은 이자율 때문에 미국 정부 재무부가 숨이 막힐 지경이 된 거죠. 그래서 만약 연준이 돈을 풀기 시작한다고 발표하면 여러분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시나요? 부채는 가치가 하락하고 화폐는 희석될 것입니다. 이때 바로 일론 머스크가 했던 말과 딱 들어맞죠. 그는 진짜 미래에 가치 있는 것은 에너지라고 했고 에너지는 만들어낼 수 없지만 법정화폐는 무한정 찍어낼 수 있다고 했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비트코인처럼 에너지를 투입해서 만들어진 경화는 금리 인하 환경을 만나면 그야말로 치트키를 쓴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전통 자산은 금리가 내려가겠지만 비트코인처럼 신용이 아니라 오로지 에너지의 힘에 의해 가치가 결정되는 자산이야말로 다음 유동성 대세장에서 가장 앞장서서 오를 가능성이 높은 강력한 주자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외에도 진정한 탈중앙화 POW, 작업증명 메커니즘을 가진 또 하나의 저평가된 가치의 블루오션이 있는데 바로 도지코인, 더지코인입니다. 이것이 바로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직접적으로 언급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모자나 옷, 심지어 정부 효율 부서까지 모두 덕이라고 부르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도지코인은 머스크의 전체 생태계 구상에서 과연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우리의 새로운 플랫폼이 출시되면 저는 특별 프로그램에서 여러분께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속보입니다.
아마존이 이번에 큰 한 방을 터뜨렸어요. 새 칩 트리니움 3의 훈련 속도가 이전 세대보다 4배나 빨라졌습니다. 이건 완전히 엔비디아의 밥그릇을 노린 거죠. 앞으로 AWS에서 대규모 훈련을 할 때 꼭 엔비디아 카드를 두고 줄을 설 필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존이 대놓고 시장에 한몫 끼겠다는 거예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아들 에릭 트럼프가 운영하는 American Bitcoin Corp. 직접적으로 제한 주식에 겁을 먹고 장시작 반 시간 만에 주가가 반토막 났어요. 서킷 브레이커가 여러 번 발동됐고 결국 2달러 33센트에 마감했는데 하루 동안 35%나 떨어졌습니다. 더 황당한 건 이 회사가 9월에 그토록 화려하게 상장종을 쳤는데 이제 시장에서 제대로 한 수 배웠다는 거죠. 자다의 고위 임원 거텐지는 한마디로 설명했습니다. 블록체인이 언젠가는 전통 금융 시스템을 대체할 것이고 업그레이드하지 않으면 도태될 수밖에 없다고요. 자다는 이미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토큰화, 스테이블 코인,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까지 모두 추진 중이죠. 미국 SEC는 최근 갑자기 경고를 내리기 시작했고 하루에 2배, 3배 수익을 노리는 레버리지 ETF를 출시하려는 발행사들을 모두 제지했습니다. 의미는 매우 분명합니다. 고레버리지로 시장을 자극하려는 생각은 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번에는 규제가 정말로 브레이크를 밟겠다는 뜻입니다. 유엔 개발계획 아시아 태평양 지역국의 2인자가 직접 경고를 올렸습니다. AI를 아무도 관리하지 않으면 세계를 더 공정하게 만드는 것은커녕 오히려 국가 간 격차가 더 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간단히 말해 부유한 국가는 AI를 활용할수록 더 강해지고 기반이 약한 국가는 점점 더 뒤처진다는 뜻입니다. 전 세계의 불평등이 나아지기는커녕 AI로 인해 오히려 두 배로 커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막 두바이에 도착했는데 중국 본토 친구들과 얘기해보니 그들은 아직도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친구들에게 한마디 하려고 합니다. 인생은 똑똑하게 살아야 해요. 남을 만족시키려고만 하지 말고 자기 자신에게 맞는 길을 가는 게 옳다고 생각해요. 궈더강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만약 당신이 모든 것에 만족한다면 그건 당신이 계속 손해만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 철없다 말하는 사람들은 당신이 자기 말 안 듣는 게 불만인 거예요. 성격 안 좋다고 하는 건 그 사람 뜻대로 안 따라줘서 그런 거고요. 어울리지 못한다고 하는 건 속이기 힘들어졌다는 뜻이고, 예민하다고 하는 건 당신이 짚어냈기 때문이죠. 그릇이 작다고 하는 건 그 사람 허황된 꿈을 당신이 안 받아들여서 그런 거죠. 남들 기대에 맞출 필요는 없어요. 우리 인생에서 자신을 저버리지 않는 것만으로도 잘하고 있는 겁니다. 나머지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각자 알아서 살면 됩니다. 많은 경우에 남들이 당신을 평가하는 건 그저 당신이 그들이 상상하는 모습이 되길 바라는 거예요. 당신이 그들에게 맞추면 맞출수록 그들은 더 많은 걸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한마디를 꼭 기억하세요. 당신을 이해하는 사람에게는 설명이 필요 없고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아무리 설명해도 소용없다는 걸요. 인생이란 결국 자신과의 화해와 수양의 여정이지 세상에 맞추는 공연이 아니에요. 모두를 만족시키기보다는 차라리 내가 편안하게 사는 게 낫죠. 자신을 저버리지 않는 것, 그게 어른으로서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품위입니다. 이 말이 와닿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 두바이에 있습니다. 이틀간 두바이 바이낸스 블록체인 위크와 비트코인 컨퍼런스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모든 회원 혜택에 담겨 있으니 함께 부자 되어 봅시다. 내일 만나요.